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번에 돼지감자 말렸지 않습니까? 그 돼지감자 제가 말린 거 오늘 돼지감자 장아찌를 한번 겨울철에 맛있게 해서 먹으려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돼지감자가 당뇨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당뇨에 제가 돼지감자 장아찌 만드는 것은 거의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1000ml 용기에 돼지감자 말린 거요. 이거 한 40분 정도 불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불려서 지금 넣고요. 재료가요, 여러분들 하시기 좋게 한 컵, 외간장 한 컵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소나무 액기스인데요. 제가 이걸 담다 보니까 제가 아주 담는 법을 조금 알았어요. 그래서 이것은 한 설탕이 1% 정도 들어가고 소금이 약간의 소금이 들어가서 소나무 액기스를 아주 소나무 향기가 굉장히 좋은, 당뇨에 좋은 소나무 액기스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한 컵 넣고요. 그리고 그래도 당분이 별로 없는 물엿 한 컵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야 돼지 감자가 이제 들어가서요, 이제 또 좀 더 불어야지 돼요. 먹기 드시기 좋게. 그래서 그리고 양파, 찹쌀을 밥을 해서 조금 믹스기에 양파 한 개와 찹쌀 두 수저를 물을 조금 넣고 갈았습니다. 참깨를 한 반 컵 정도 넣으시면 드실 때 고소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대파, 큰 대파보다 조금 더 작은 것을 4뿌리 정도 이것은 파란 것까지 썰었습니다. 한참 동안 보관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간단해요.
돼지 감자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1000ml 통에 한 통이에요. 그래야 여러분도 알기 쉽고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합니다. 물엿을 넣는 이유는요, 물엿을 넣게 되면 감자가 약간 빛이 반짝 그러면서 식감으로 아주 보기 좋게 돼요. 설탕 정도는 많이 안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. 크게 달진 않고요. 드시는 기호에 따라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담아서 조금 놔두시면 까매집니다. 까매지면 드시기에 아주 예뻐요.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흥건해야지, 여러분들 담으실 때 왜 물이 흥건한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물이 흥건해야만이 이렇게 이제 숙성이 됐을 때 이제 물엿이 들어가고 이래서 반짝반짝 이렇게 자작자작해서 맛있게 됩니다. 여러분 완성했습니다. 이때에 당뇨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맛있게 드시려면 여기에 자기 구미대로 물엿을 조금 더 넣어도 되고요. 또 여기에 또 고추도 조금 넣어도 됩니다. 빨간 고추요. 그러면 더 예뻐 보여요. 여러분 맛있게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신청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